오늘만큼은 계룡의 바람, 계룡의 이야기, 계룡의 숨결에 귀 기울여 보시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먼 나라를 아십니까? 신석자. 어머니, 당신은 그 먼 나라를 아시렵니까? 깊은 산림지대를 뛰고 돌며 고요한 호수에 흰 물새 날고 좁은 들길에 야장미 열매 들고 아무도 살지 않는 그 먼 나라를 아십니까? 그 나라에 가실 때에는 부디 잊지 마셔요. 나와 같이 그 나라에 가서 비둘기를 키웁시다. 어머니, 당신은 그 먼 나라를 알으십니까? 산비탈 넌지시 타고 내려오면 양지밭에 흰 염소 한가히 풀 뜯고 길 솟는 옥수수밭에 해는 저물어 저물어 먼 바다 물소리 구슬피 들려오는 아무도 살지 않는 그 먼 나라를 알으십니까? 어머니, 부디 잊지 마셔요. 그때 우리는 어린 양을 몰고 돌아옵시다. 어머니, 당신은 그 먼 나라를 알으십니까?
뻥소리도 유난히 한가롭게 들리고 서리까마귀 높이 날아 산국화 더욱 곱고 노란 은행잎이 한들한들 푸른 하늘에 날리는 가을이면 어머니 그 나라에서 양지밭 과수원에 꿀벌이 윙윙 거릴 때 우리 함께 그 새빨간 능금을 또 따지 않으렵니까?